로봇을 제어를 하려면 tool의 끝점에 대한 정의를 내려줘야 하는데, 그 tool의 끝점을 TCP, Tool Center Poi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tool에 대한 기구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으면, 설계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 프로그램 데이터에 들어가서 tool 데이터에 들어와서 새로운 tool을 만드시면 됩니다. 새로운 tool 만들기, tool을 현재 1번으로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 tool 1번을 만드시고 편집에 들어가서 값 변경을 누르시고 tool 좌표계 기준으로 XYZ가 얼만큼 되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인데, 현재 이 tool은 tool 좌표계 기준으로 아래쪽이 Z축이기 때문에 이렇게인 거죠. 그래서 Z축으로 대략 한 110mm 정도 떨어져 있는 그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 데이터를 알고 있다고 하면 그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직접 넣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공구의 무게, 이것도 만약에 얘가 0.2kg라고 한다고 하면 단위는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0.2kg. 그리고 무게중심도 XY보다는 Z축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대략 한 80mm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공구에 대한 정의가 끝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이 공구 파일을 로봇에 장착하려면은 빠른 실행 메뉴에서 로봇에서 tool 관련된 현재 tool 선택을 클릭을 해보면 아까 그 tool 데이터, 프로그램 데이터 항목에서 tool 데이터 안에 있는 목록들이 이렇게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방금 전에 설정했던 tool 1번을 선택하게 되면 그 정보가 현재 로봇한테 전달이 되는 것이고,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로봇이 연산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러한 식으로 설계 데이터가 없다면 TCP에 대한 정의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방법이 여기 보시면 정의라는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네 군데 위치를 일정 고정점, 여기서 말하는 고정점은 이 점이죠. 이 고정점을 하나를 가상의 점을 놔두고 이 점을 기준으로 네 가지 이상의 위치를 티칭을 하게 되면 알아서 TCP를 잡아주는 그러한 기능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조작을 해보면 지금은 영상 촬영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분 기능을 충분히 사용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1번, 그래서 1번 위치라고 해놓고 위치 수정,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서 로봇의 자세를 좀 변경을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변경한 다음에 다시 선형 제어 모드로 여기가 위치 수정 2번, 그리고 자세를 다시 개별축 제어 모드로 해서 이런 모양으로 한 다음에 선형 이동, 여기를 위치 수정 3번, 개별축 제어로 이러한 모양으로 위치 수정 4번을 하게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게 측정을 하게 되고, 현재 XY는 1mm, 0mm인데 Z 방향은 110mm라고 이렇게 측정이 되죠. 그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현재 이 측정된 데이터가 XYZ tool center point의 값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현재 XYZ에 대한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운데이기 때문에 XY는 0에 수렴을 하는 것이고, 공구 끝점은 대략 110mm 제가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봇의 툴 정보에 이렇게 장착이 되면 로봇은 이 정보를 가지고 실제 운전에 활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툴에 대한 무게, 여기 보시면은 무게와 무게중심을 별도로 측정해주는 루틴을 제공을 하는데 각 로봇 회사마다 다 제공을 하고요. 그래서 이 ABB 같은 경우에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측정을 하고자 하는 대략적인 위치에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요. 그리고 측정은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편집기, 이 안에 보시면은 debug, 거기에 루틴 호출이 있는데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루틴과 사용자 루틴이 같이 공존을 합니다. 거기에서 load identify 이동 하면은 프로그램 소스는 보여지지 않지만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그런 상태에서 모터 기동 장치를 클릭을 하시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 부하를 측정하는 프로그램이 구동이 됩니다.
툴에 대한 것을 할 것이고, 1번 데이터를 변경할 것이고, 2번 무게를 알지 못하고 플러스 90도로 측정을 할 것이고, 낮은 속도로 할 것이냐 그냥 빠른 속도로 할 것이냐인데 저는 바로 빠른 속도로 할 거라서 이 부분에서 NO를 하면은 이제 스위치를 자동 모드에다 놔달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죠. 그 위쪽에 있는 스위치를 자동 모드에 놓으시고 flex pendant에서 확인 누르신 다음에 모터 기동장치 버튼을 누르시면 모터의 전원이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그러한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측정이 시작됩니다. 무브. 근데 사용되는 로봇이 충격에 의해서 안에 약간씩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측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0.2kg 그리고 Z축으로 90mm 정도의 무게중심을 가지고 있는데 제대로 된 값으로 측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사 로봇에도 이러한 루틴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비슷한 절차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툴의 무게 그리고 관성 모멘트, 무게 중심 등을 측정을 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측정이 끝나면 매뉴얼 모드로 바꿔달라고 하죠. 그래서 매뉴얼 모드로 변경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오케이 해서 나온 게 0.1kg에 X방향으로 51mm, Z방향으로 1200mm 이렇게 측정이 되었는데, 이것은 좀 잘못 측정이 된 결과이고, 이유는 충돌 등으로 인해서 약간의 안에 타임벨트라든지 기어박스 등의 손상이 있기 때문에 잘못 측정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yes를 누르게 되면 아까 했던 프로그램 데이터에 tool 데이터에 가보시면 tool 1번에 방금 전에 측정했던 무게와 무게 중심값이 입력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mass는 0.2kg로 수정을 해 놓을 거고요. X축도 약간 공압 호스 등이 달려있기 때문에 편차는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큰 값은 아니어서 0으로 놓을 거고, Z축만 대략 한 80mm 정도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tool에 대한 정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